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대선 출마를 선언합니다. 그동안 대변인 사태 또 엑스파일 등으로 인해서 지지율이 흔들렸는데 과연 이런 부분을 일거에 회복을 하면서 또 강한 메시지를 통해서 신뢰를 획득할 수 있을지, 그래서 계속해서 어떤 이 지지율 1위 이 흐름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을지를 판가름하는 첫 번째 시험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기자들과의 질의응답 이런 것들이 이어지고, 그리고 나서 그 뒤에 이제 국민과 만나는 행보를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 앞으로의 한 달 정도 이 부분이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평가가 그야말로 이루어지는, 윤 전 총장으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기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주목되는 것이 윤석열 전 총장과 호남과의 관계입니다. 윤석열 전 총장은 보수는 물론이고 중도, 그리고 이 진보 일부까지 포괄하는 이러한 압도적인 승리를 해야 그 이후에 국정 운영이 원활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 지난번에 대변인을 통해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국회 의석수 자체가 현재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170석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국정을 어느 정도 원활하게 끌고 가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지지를 통해서 승리하지 않으면 어렵다, 뭐 이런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제가 볼 때는 그런 맥락에서 굉장히 중요한 전략적인 지역이 호남이 아닌가 싶습니다. 윤 전 총장 입장에서 봤을 때 지난번에 이제 부친, 그러니까 부친은 충남 논산에서 태어나서 공주 쪽에서 이제 성장을 했습니다. 이쪽을 연고로 두고 있습니다. 충청을 연고로 두고 있는 거죠. 강원도 쪽은 또 외가가 강원도 강릉입니다. 그쪽과 인연이 있고, 또 어렸을 때 또 학창 시절에 그쪽 강원도에서 자주 뭐 방학 때라든지 또 어렸을 때 성장을 그쪽에서 한 그런 적이 있습니다. 강원도랑은 또 그런 인연이 있는 거고, 서울은 뭐 학교 다니고 계속 활동했던 데가 서울이고, 대구는 대구 또 지청, 대구 고검 등에서 또 근무한 뭐 그런 등등 인연이 있고, 이제 보수의 텃밭인 것이죠. 그런 인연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윤 전 총장 입장에서는 자신의 구상대로 그렇게 이른바 압도적인 승리, 보수, 중도, 진보를 아우르는 그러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른바 상대방의 아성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호남 지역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을까. 이거 뭐 저의 추측입니다. 예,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윤석열 전 총장과 호남의 관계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역대 이 보수 계열 대선 후보들과 비교해 봤을 때 윤 전 총장의 호남에서의 경쟁력은 현재 상태로 판단할 때 상당히 높은 것 아닌가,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윤 전 총장은 서울법대에 다니던 시절에 모의 재판을 할 때 그때 전두환 전 대통령에게 모의 법정에서 사형을 선고를 했었죠. 그리고 나서 이 탄압이 걱정돼 가지고 이제 강원도로 학창 시절에 도피를 해서 그 외가 일대에서 도망 다니면서 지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김종배 전 의원이 그런 얘기를 듣고 김종배 전 의원은 5.18 당시 시민학생투쟁위원회 총위원장을 맡았었죠. 굉장히 이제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해서 좀 다시 봤다라고 하면서 윤 전 총장을 돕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 그것에 대해서 윤 전 총장이 오늘 정치 선언을 마친 이후에 광주에 내려가서 이제 김종배 전 의원을 만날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이 이제 보도가 됐었죠. 그리고 지난 5.18에 앞서서도 윤 전 총장이 메시지를 냈습니다. 헌법 정신의 발로이며 현재도 진행 중인 살아있는 역사가 5.18이다. 이렇게 윤 전 총장이 얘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강한 의미를 부여를 한 것이죠. 그 민주주의의 의미는 어떤 형태의 독재도 거부하는 그런 것이다 라고 하면서 현 정권에 대한 비판적인 이런 얘기까지 거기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6월 달에는 이 마포에 있는 김대중 도서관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한 서너 시간 머물면서 쭉 둘러보고 김성재 전 수석 도서관장으로부터 김대중 전 대통령과 관련된 여러 가지 설명도 듣는 이런 행보를 가졌습니다. 이런 등등의 행보가 일반적인 이 보수 계열 후보들이 걷는 행보랑은 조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전 총장은 중도, 진보까지 겨냥한 행보를 하고 있고, 이것이 본인이 여타의 다른 이 보수 계열의 후보들과는 좀 차별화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으로 제가 보기에는 분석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은 국민의힘대로 움직이는 거고, 윤 전 총장은 국민의힘이 포괄할 수 없는 이 중도 진보의 영역까지도 광범위하게 포괄을 하면서 나중에 이제 국민의힘과 그 부분을 이렇게 같이 모아서 용광로처럼 모아서 향후에 국정 운영의 하나의 디딤돌로 삼겠다, 이런 의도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여러 가지 5.18 메시지, 김대중 도서관 방문, 또 과거의 그런 이 대학 시절의 일화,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맥락에는 그런 바탕이 좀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현재 호남에서 윤석열 전 총장을 바라보는 민심은 어떨까요? 최근에 제가 여론조사 두 개 한번 살펴봤습니다. 6월 24일 날 있었던 건데요. 리얼미터, 오마이뉴스가 리얼미터에 의뢰해서 조사한 결과입니다.
윤석열 전 총장의 호남에서의 지지율은 22.5%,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지지율은 26.5%, 한 4%포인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 생각보다는 많이 차이가 안 나는 거죠. 윤 전 총장의 호남에서의 지지율은 이낙연 전 대표나 정세균 전 총리를 앞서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가상 대결을 해보니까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윤석열 전 총장이 가상 대결을 했을 때 호남만을 대상으로 봤을 때 이재명 지사는 53.2%, 윤석열 전 총장은 28.2%를 지지율을 얻는 것으로 이렇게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호남에서 20% 이상의 지지를 얻는 것으로 그렇게 나오고 있는 거죠. 이 뉴스핌이 코리아 정보 리서치에 의뢰해서 지난 6월 18일 한 조사 결과도 비슷합니다. 윤석열 전 총장이 23.4%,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36.8%. 이재명 경기도지사 지지율이 앞서 리얼미터 조사보다는 좀 높게 나오지만 윤석열 전 총장의 지지율도 23.4%로 앞서 리얼미터 조사 22.5%와 비슷한 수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공통적인 것은 윤석열 전 총장의 호남에서의 지지율이 20%를 좀 넘고 있다. 그 언저리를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역대 대선에서 봤을 때 호남에서 두 자릿수 이상을 득표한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있습니다. 전북에서 한 13% 정도, 전남에서 한 10% 정도 이렇게 득표를 했습니다. 현재 윤석열 전 총장의 이런 지지율이 과연 계속 이어질지 어떨지는 두고 봐야 되는데, 어쨌든 현재 나오는 지지율 추이로 봤을 때는 역대 이 보수계열의 후보들 중에서는 상당히 높은 지지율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윤 전 총장이 김종배 전 의원을 만나고 또 5.18 민주묘역을 방문하고 등등의 행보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 그 이후에도 이 호남 지역에 대해서 남다른 어떤 관심을 좀 표명할 가능성이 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권의 심장부인 호남을 직접 공략을 하지 않고서는 이 싸움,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 아마 이런 생각을 윤석열 전 총장, 뭐 두 명의 전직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고 한 명의 대법원장, 국정원장을 또 보낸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이 싸움에 있어서 이 정공법, 본인 표현대로 하면 원칙대로 하겠다, 뭐 이런 맥락에서 봤을 때도 호남에 대해서 피해가지 않고 정면으로 굉장히 강하게 이쪽에 대한 어떤 그런 공세, 메시지를 좀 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이 듭니다. 네, 이제 정치 선언을 하고 대권 도전을 본격화한 윤석열 전 총장, 여권의 심장부인 호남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